같은 아파트 같은 평수인데 가격 차이가 억 단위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층수나 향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층과 저층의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남향과 북향의 격차도 엄청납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람들이 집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집의 가치 기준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어떤 집이 진짜 가치 있는 집인지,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오십팔 세 동철 씨는 작년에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십 층짜리 저층이었습니다. 북향이었습니다. 동철 씨는 십오 년 전 그 집을 샀을 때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층이 낮든 높든 북향이든 남향이든 같은 단지 같은 평수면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때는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집을 팔려고 내놓으니 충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단지 같은 평수인데 고층 남향은 동철 씨 집보다 일억 원 이상 비쌌습니다. 부동산에서 설명했습니다. 요즘은 층수와 향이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 사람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일조권을 매우 중시한다고 말했습니다. 동철 씨는 억울했습니다. 같은 아파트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동철 씨 집은 한참 동안 팔리지 않았습니다. 반면 같은 단지 고층 남향은 나오는 족족 팔렸습니다. 동철 씨는 결국 가격을 내려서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철 씨가 새로 산 집은 고층 남향입니다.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신중하게 골랐습니다. 가격은 비쌌지만 동철 씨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살아보니 전에 살던 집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햇빛이 하루 종일 들어옵니다. 집이 환하고 따뜻합니다. 전망도 좋고 공기도 상쾌합니다. 동철 씨는 이제 층수와 향이 왜 중요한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오십오 세 미경 씨는 반대 경험을 했습니다. 미경 씨는 십 년 전 고층 남향 아파트를 샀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미경 씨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굳이 비싼 돈 주고 고층을 사느냐고 물었습니다. 저층도 살기 편한데 왜 높은 층을 선호하느냐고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미경 씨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미경 씨는 젊었을 때 북향 저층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햇빛이 거의 들지 않아 집이 항상 어두웠습니다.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습했습니다. 빨래도 잘 마르지 않았습니다. 미경 씨는 그 경험 때문에 절대 다시 그런 집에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경 씨의 선택은 정확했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미경 씨 집값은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같은 단지 저층 북향에 비해 거의 두 배 가까이 비쌉니다. 미경 씨는 팔 생각이 없지만 시세를 확인할 때마다 뿌듯합니다. 자신의 안목이 맞았다는 것을 증명한 셈입니다. 미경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합니다. 집을 살 때 층수와 향을 가장 중요하게 보라고 말합니다. 당장은 비싸더라도 나중에 그 차이가 더 벌어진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햇빛이 중요해진다고 강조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도 남향집에 살라고 권합니다. 육십 세 병수 씨는 최근 고민에 빠졌습니다. 병수 씨는 중층 동향 아파트에 삽니다. 나쁘지 않은 조건입니다. 하지만 요즘 시세를 보니 불안해집니다. 고층 남향과의 가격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병수 씨는 지금이라도 집을 바꿔야 하나 고민합니다. 병수 씨가 사는 집은 십 년 전에 샀습니다. 당시에는 중층 동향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아서 적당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니 그때 조금만 더 돈을 보태서 고층 남향을 살 걸 하는 후회가 듭니다. 병수 씨는 부동산 중개인과 상담했습니다. 중개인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층수와 향에 따른 가격 차이는 더 벌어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남향 선호 현상이 더 강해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햇빛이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병수 씨는 결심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집을 바꾸기로 한 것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고층 남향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후를 생각하면 지금 바꾸는 것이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병수 씨는 현재 적극적으로 매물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가 보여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층수와 향이 집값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첫째는 코로나의 영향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사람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재택근무를 하고 집에서 여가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집의 중요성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특히 일조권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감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집과 그렇지 않은 집의 차이를 체감했습니다. 둘째는 고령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햇빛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필요하고 심리적으로도 중요합니다. 어두운 집에 살면 우울해지기 쉽습니다. 반면 햇빛이 잘 드는 집에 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고령 인구가 늘어나면서 남향 선호 현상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셋째는 건강의식의 증가입니다. 사람들이 건강을 더 중시하게 됐습니다. 햇빛은 비타민 디 합성에 필수적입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햇빛이 잘 드는 집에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넷째는 에너지 비용입니다. 남향집은 햇빛이 잘 들어 난방비가 적게 듭니다. 겨울에도 따뜻합니다. 반면 북향집은 춥고 어두워 난방비가 많이 나갑니다. 에너지 비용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이 차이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조망권입니다. 고층은 전망이 좋습니다. 탁 트인 시야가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반면 저층은 답답합니다. 사생활 침해 우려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고층을 선호하게 된 이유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도 이런 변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층수와 향에 따른 프리미엄이 구조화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장기적 추세라고 전망합니다. 다른 전문가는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합니다. 같은 아파트에서 고층 남향과 저층 북향의 가격 차이가 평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말합니다. 일부 단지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한다고 설명합니다. 이 격차는 앞으로 더 벌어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실제로 최근 거래 사례를 보면 이런 현상이 확연합니다. 서울 한 아파트 단지에서 같은 날 거래된 두 집이 있었습니다. 같은 평수였지만 한 집은 고층 남향이었고 다른 집은 저층 북향이었습니다. 가격 차이는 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격차입니다. 이런 변화는 앞으로 더 강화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몇 가지 이유를 듭니다. 첫째, 신규 분양에서도 층수와 향에 따라 분양가를 차등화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프리미엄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존 아파트 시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매수자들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같은 단지면 됐지만 이제는 층수와 향까지 꼼꼼히 따집니다. 조건이 좋지 않으면 아예 보지도 않습니다. 고층 남향 매물은 빨리 나가지만 저층 북향은 한참 남아 있습니다. 셋째, 재건축과 리모델링 시 층수와 향이 더 중요해집니다. 재건축하면 층수가 높아집니다. 고층의 가치가 더 올라갑니다. 리모델링 할 때도 남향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합니다. 시장이 요구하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을 사려는 사람은 층수와 향을 최우선으로 봐야 합니다. 당장은 비싸더라도 고층 남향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나중에 팔 때 훨씬 유리하고 사는 동안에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산이 부족하다면 평수를 줄이더라도 층수와 향을 우선해야 합니다. 큰 평수 저층 북향보다 작은 평수 고층 남향이 낫습니다. 장기적으로 가치를 유지하고 실제 생활 만족도도 높습니다. 이미 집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집 조건을 점검해야 합니다. 저층이거나 북향이라면 고민해야 합니다. 시세 차이가 더 벌어지기 전에 바꾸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사가 힘듭니다. 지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동철 씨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층수와 향을 절대 무시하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자신의 경험에서 나온 뼈저린 교훈이라고 말합니다. 당장 아끼려다가 나중에 큰 손해를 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미경 씨는 장기적 안목을 가지라고 권합니다. 지금 당장 비싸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고 말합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 햇빛 잘 드는 집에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합니다. 건강과 직결된다고 설명합니다.
병수 씨는 후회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자신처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처음부터 제대로 선택하라고 조언합니다. 좋은 집은 언제나 귀하다고 말합니다. 기회가 있을 때 잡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층수와 향의 재평가는 단순한 시장 변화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집을 보는 관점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이상 같은 단지 같은 평수면 비슷하다는 생각은 통하지 않습니다. 디테일이 가치를 결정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앞으로 이 추세는 더 강화될 것입니다. 층수와 향에 따른 가격 차이는 더 벌어질 것입니다. 지금 이 변화를 읽고 대응하는 사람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무시하거나 외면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은 어떤가요? 층수와 향이 좋은가요? 나쁜가요? 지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과감하게 결정하십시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정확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부동산 시장의 핵심을 짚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